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4월 셋째 주 주간항행정보입니다. 먼저 항행통보 정보입니다. 서해안 인천항 부근에서 인천항 제1항로 유지준설 수로측량 3차를 실시합니다. 기간은 4월 20일부터 27일까지 8일간 진행합니다. 항해 및 조업 선박은 수로측량선에 주의하여 안전운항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호산항 부근의 사설항로 표지가 폐지되었습니다. 표지명은 호산항 한국 B호 및 C호 등부표며 설치 목적 소멸로 4월 5일부터 폐지되었습니다. 남해안 중화항 부근에는 사설항로 표지가 신설되었습니다. 표지명은 달아항 성보 A호 및 B호 등부표며 광달거리는 7해리, 황망대형의 구조입니다. 4월 6일부터 공사용으로 설치되었습니다. 항해 및 조업 선박은 참고하시기 바라며 자세한 정보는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항행경보 정보입니다. 합동참모본부에서는 남해안 광암항 부근에서 해상사격훈련을 실시합니다. 4월 18일과 19일 이틀간 진행하며 훈련 시간은 훈련일 10시부터 15시까지입니다. 합참에서는 동해안 포항항 부근에서도 해상사격훈련을 진행합니다. 4월 19일과 21일 이틀간 진행하고요. 훈련 시간은 훈련일 18시부터 22시까지입니다. 야간에 실시되는 훈련인 만큼 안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서해안 전장포항 부근에서도 해상사격 훈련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4월 21일에는 10시 30분부터 12시 30분까지, 4월 22일은 12시 30분부터 14시까지 진행되겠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시기 바라며 항해 및 조업 선박은 훈련구역에 접근 금지하시기 바랍니다. 4월 셋째 주 주간항행정보였습니다.